안녕하세요. 명품시계 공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IWC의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브레이슬릿 모델입니다. IWC의 인기 모델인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모델은 원래 leather strap 모델만 출시되다가 이번에 steel bracelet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steel 모델은 총 6개의 컬러로 판매되고 있으며 모두 leather strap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중 실버 컬러 blue hands 모델만 leather strap과 steel bracelet 모델이 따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포르투기저 steel bracelet 모델은 leather strap 모델과 동일한 직경 41mm의 케이스 사이즈와 13mm의 두께, 20mm의 lug 사이즈와 47mm의 lug to lug 사이즈, 그리고 147.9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steel bracelet 모델은 leather strap 모델에서 bracelet으로 밴드만 교체된 모델이기 때문에 케이스 디자인은 기존의 모델과 동일하지만 leather strap에서 steel bracelet으로 교체가 되었기 때문에 leather strap 모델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케이스 디자인은 굉장한 인기를 받고 있는 모델답게 군더더기 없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깔끔하면서도 멋스러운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실버 컬러의 다이얼과 blue hands들 그리고 블루 컬러의 아라비아 숫자 인덱스의 조화가 멋스러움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의 6시 방향엔 초를 나타내주는 small seconds 창이 자리하고 있으며 12시 방향엔 30분까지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크로노그래프 indicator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IWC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모델의 전면부는 양면 반사방지 코팅 처리된 돔형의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를 사용하고 있으며 후면부 역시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를 사용하고 있어 이 glass를 통해 IWC에서 자체 제작한 caliber number 69355번에 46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는 in-house movement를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 Steel bracelet은 가운데 연결 마디 부분은 유광 처리를 해놓고 나머지 부분은 무광 처리가 된 steel bracelet을 사용하고 있으며 butterfly clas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수는 30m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직접 착용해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WC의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steel bracelet 모델입니다. 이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모델은 이 IWC의 대표적인 인기 라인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인이고 특히 예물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는데 원래는 leather strap 모델만 판매되다가 이번에 steel bracelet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사실 기존의 leather strap 모델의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워낙에 뛰어났기 때문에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 모델인데, 아무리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뛰어나고 인기가 많다고는 해도 steel bracelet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번 steel bracelet 모델의 출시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그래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포르투기저의 6가지 컬러 모델 모두 steel bracelet 모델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실버 컬러 blue hands 모델만 출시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다른 컬러 모델의 steel bracelet을 원하신다면 일단 leather strap 모델을 구매하신 다음에 steel bracelet을 따로 구매하셔서 스트랩을 교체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예 없는 것과 돈을 조금 더 쓰더라도 교체할 수 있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니까 일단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Steel bracelet의 디자인은 일전에 저희가 리뷰했었던 IWC의 요트마스터의 steel bracelet과 동일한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그 bracelet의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이쁘게 잘 뽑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포르투기저에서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 케이스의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완성도가 높고 이쁘기로 정평이 나 있는 시계라 이 bracelet을 껴도 시계가 정말 이쁘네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조금 뽑자면 이 짧은 power reserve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구형 모델에서 신형으로 바뀌면서 자체 제작한 in-house movement를 사용했다는 점은 정말 칭찬하고 싶지만, 이왕 in-house movement로 업그레이드 한 김에 power reserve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뭐 46시간의 power reserve가 엄청나게 짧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power reserve가 점점 길어가는 요즘 추세에 비춰보면 조금은 짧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제 손목 사이즈는 17.5cm입니다. 아무래도 컬러 자체가 이 실버 컬러, 그냥 메탈릭한 실버 컬러랑 blue hands, 그리고 이 lettering의 블랙 컬러, 이 세 가지로만 조합이 되어 있어서 시계 자체가 뭔가 굉장히 깔끔하고 한 개 메탈의 piece로 된 느낌마저 드네요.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IWC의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스틸 브레이슬릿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권장 소비자 가격 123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